교과서에서 절대 말하지 않은 충격적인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알고 있던 게르만족의 대이동. 그것은 반쪽짜리 이야기였습니다. 로마 제국이 정말로 무너진 이유는 야만족의 침입이 아니었습니다. 그들 스스로가 문을 열어준 것이었죠. 4세기 말, 다뉴브 강변의 선 로마 황제 테오도시우스. 그의 손에는 비밀협정서 한 장이 쥐어져 있었습니다. 고트족에게 로마 군복을 입히고 로마 장군의 지위를 준다. 이 문서가 공개된다면 로마 시민들은 폭동을 일으킬 것이 분명했습니다. 하지만 황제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왜 로마의 황제가 야만족과 손을 잡아야 했을까요? 그 답은 376년 흑해 북쪽 초원에서 시작됩니다. 서고트족의 족장 프리티게른이 급보를 받았습니다. 훈족이 온다. 모든 것을 불태우며 서쪽으로 온다. 하룻밤 사이에 20만 명의 서고트족이 모든 것을 버리고 남쪽으로 달려야 했습니다. 목적지는 다뉴브 강 너머 로마 영토였습니다. 다뉴브 강변에서 로마 총독 루피키누스는 계산기를 두드리고 있었습니다. 20만 명을 받아들이면 1년에 곡식 12만 톤이 필요합니다. 로마 국고로는 감당할 수 없는 규모였죠. 그래서 그는 교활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절반만 받아들이고 나머지는 굶어 죽게 내버려 두자. 하지만 루피키누스는 한 가지를 놓쳤습니다. 굶주린 전사 10만 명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말입니다. 378년 8월 9일 아드리아노폴 평원에서 벌어진 전투. 로마군 4만 명이 서고트 기병대에게 완전히 포위당했습니다. 황제 발렌스의 마지막 말이 기록에 남아 있습니다. 이것이 로마의 끝인가? 그 순간 2만 명의 로마 정예병이 하루 만에 전멸했습니다. 이 소식이 콘스탄티노플에 전해졌을 때 원로원은 경악했습니다. 천년제국 로마가 야만족에게 처참하게 패배한 것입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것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새 황제 테오도시우스가 내린 명령. 고트족과 평화조약을 맺는다.
그들을 로마군으로 받아들인다. 382년 체결된 이 조약의 내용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고트족은 로마 영토 내에서 독립적인 정착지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족장은 로마 장군 계급을 받았습니다. 심지어 로마 시민권까지 부여받았죠. 로마가 스스로 트로이 목마를 끌어들인 셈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반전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로마의 계획된 전략이었다는 증거가 발견된 것입니다. 근래 발굴된 테오도시우스의 비밀 서신에서 충격적인 내용이 드러났습니다. 로마군이 부족하다. 게르만족을 활용하여 다른 야만족을 막아야 한다. 로마는 더 이상 정복하는 제국이 아니었습니다. 방어하는 제국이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 전략에는 치명적인 함정이 있었습니다. 게르만족 용병들이 점점 더 많은 것을 요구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395년 서로마 황제 호노리우스는 18세에 즉위했습니다. 그의 실질적 권력자는 반달족 출신 장군 스틸리코였습니다. 로마 황제의 목숨이 게르만족 장군의 손에 달린 상황. 이것이 과연 우연의 일치였을까요? 406년 12월 31일 라인강이 얼어붙었습니다. 그 순간을 기다렸다는 듯 반달족, 부르군트족, 알레만족 수십만 명이 동시에 강을 건넜습니다. 마치 사전에 약속이나 한 것처럼 말입니다. 갈리아 전역이 하루아침에 게르만족의 손에 떨어졌습니다. 로마 시민들은 분노했습니다. 황제는 무엇을 하고 있는가? 왜 야만족의 침입을 막지 못하는가? 하지만 그들이 모르는 것이 있었습니다. 이미 로마 방어군의 절반이 게르만족 용병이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410년 8월 24일. 마침내 그 날이 왔습니다. 서고트족 왕 알라리크가 로마 성문 앞에 섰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성문이 저절로 열렸습니다. 누군가 안에서 문을 열어준 것입니다. 그 누군가는 다름 아닌 로마 시민 중 상당수였습니다. 그들은 이미 알라리크와 거래를 끝내놓은 상태였습니다. 로마 약탈은 3일간 계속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교회는 건드리지 않았고 시민들을 대량 학살하지도 않았습니다. 알라리크는 기독교도였고 로마 문화를 존중했습니다. 이것이 과연 야만적인 침입이었을까요? 455년 반달족 왕 가이세리크가 다시 로마를 점령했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체계적인 약탈은 있었지만 무차별 파괴는 없었습니다. 심지어 가이세리크는 로마 황실 공주와 결혼까지 했습니다. 이들은 로마를 파괴하려 한 것이 아니라 로마가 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정작 로마 제국을 무너뜨린 결정적 순간은 따로 있었습니다. 476년 게르만족 용병대장 오도아케르가 마지막 서로마 황제 로물루스 아우구스툴루스를 폐위시킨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도 숨겨진 진실이 있습니다. 오도아케르는 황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대신 동로마 황제에게 서로마의 통치권을 돌려보냈습니다. 오도아케르의 이 선택에는 깊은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는 로마 제국의 정통성을 인정한 것입니다. 게르만족들은 로마를 정복한 것이 아니라 로마의 후계자가 되길 원했던 것입니다. 그들이 입고 있던 것은 게르만족의 가죽옷이 아니라 로마 군복이었습니다. 589년 서고트족 왕 레카레드가 아리우스교에서 가톨릭으로 개종했습니다. 프랑크족 왕 클로비스는 이미 496년에 가톨릭으로 개종했습니다. 반달족을 제외한 모든 게르만 왕국이 로마 교회의 품에 안겼습니다. 이들은 야만족이 아니라 새로운 로마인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게르만족의 대이동은 정말 침입이었을까요? 아니면 로마 제국의 마지막 확장이었을까요? 최근 연구는 후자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게르만족들은 로마의 적이 아니라 로마의 마지막 제국 건설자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유럽의 모든 나라들이 자신들의 뿌리를 로마에서 찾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프랑스, 독일, 스페인, 이탈리아 모두 게르만족이 세운 왕국의 후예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꿈꾼 것은 로마였습니다. 역사의 아이러니입니다. 로마 제국을 무너뜨렸다고 여겨지는 게르만족들이 실제로는 로마 제국의 마지막 수호자였다는 것. 그들이 없었다면 로마의 유산은 훨씬 일찍 사라졌을 것입니다. 훈족의 침입 앞에서 로마와 게르만족은 같은 운명 공동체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최근 고고학 발굴에서 놀라운 사실이 또 드러났는데요. 그것은 다음 이야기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과연 훈족은 정말 동쪽에서 온 야만족이었을까요? 아니면 그들 역시 우리가 모르는 또 다른 비밀을 숨기고 있었을까요?